안녕하세요, 겜생이 여러분, 겜생돋보기입니다. 오늘은 신 레전드 41장 데드 히트 랜드 1성을 달리겠습니다. 그럼 빠르게 go go go! 첫 번째 스테이지는 313초 이내로 못 깨면 악마 고릴라가 70마리 나옵니다. 난이도는 쉬운 편이고 여기 악마 대가리군만 잡으면 되니까 파동을 막기 위해서 문어단지 하나 챙겨와 주세요. 그리고 가끔 울트라 매매가 나오기 때문에 배리어 브레이커 유닛도 가져가셔야 합니다. 악마 실드 깨는 유닛 하나 챙겨가면 첫 번째 스테이지는 무난하게 클리어 가능할 겁니다. 시간 제한이 있지만 시간이 충분하더라고요. 나머지는 중간 생략해서 악마 대가리군 잡고 성프로 끝! 다음 스테이지. 여기는 천사 본능이 된 법사 가져오세요. 또는 천사 대항 유닛 가져오셔야 합니다. 그리고 문어단지도 필수예요. 초반에 잡몹은 별게 없으니까 가볍게 때려잡으면서 나아갑시다. 이때 고방을 너무 많이 뽑으면 안됩니다. 이유는 성을 치면 엔젤보호가 나오는데 이걸 성 앞에서 빠르게 잡는 방법으로 싸우면 아주 쉽게 이번 스테이지 클리어 가능해요. 나머지는 악마 코알라교 다가오는 거 봐서 문어단지와 나머지 유닛 뽑아서 싸우면 끝! 악마 실드 깨는 유닛도 같이 가져가면 더욱 쉽게 클리어 가능합니다. 나머지는 중간 생략해서 잡몹 다 잡고 성프로 끝! 다음 스테이지. 양콤보는 대포 초기 게이지 중 가져왔어요. 대포는 캐논포. 시작하자마자 캉캉이 보내주고 캉캉이는 이속 본능이 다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냥코 연구가 뽑고 악마 실드만 잘 깨진다면 처음 등장하는 악마 해마 한 마리 잡고 시작할 수 있어요. 한 방에 잡으려면 캉캉이 레벨은 44렙 이상이어야 합니다. 나머지는 캐논포로 낙타 밀어내고 고방 열심히 뽑으면서 싸우면 되는데 거북화 가져와도 좋을 것 같군요. 아무튼 덱 구성은 영상 보고 참고해서 더 편하게 싸워보세요. 나머지는 성프로 끝! 다음 스테이지. 여기는 고방으로 선인장을 들고 왔습니다. 꼭 선인장이 필수는 아니지만 적들 중에 열파를 쏘는 적이 등장하기 때문에 가져오면 편할 거예요. 그리고 좀비 대항은 꼭 많이 가져오세요. 오히려 좀비가 많이 등장해서 좀비가 메인인 스테이지입니다. 자, 그럼 성을 치면 보스들 등장! 레게보호가 상당히 까다로운데 60초가 지나면 레게보호 한 마리가 더 나오니까 좀비킬로 잘 잡아봅시다. 오히려 좀비들을 빠르게 잡고 나서 마두군을 때리는 게 더 좋을지도요. 대포는 천사포도 좋고 라인 유지가 안된다면 캐논포도 좋습니다. 이건 편한 걸로 가져오시고 덱 구성은 좀 더 좀비에게 특화된 걸로 가져오는 게 좋을 것 같군요. 라인이 점점 밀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60초가 지났기 때문에 레게보호가 한 마리 더 나왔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주의해주시고 중간 생략해서 마두군 잡고 잡몹 잡고 성프로 끝!
다음 스테이지. 여기는 어려운 스테이지는 아닌데 진짜 시간이 오래 걸리는 초장기전 싸움이 되는 구간입니다. 근데 사거리 유닛이나 화력이 좋은 유닛이 있다면 또 금방 끝나는 곳이에요. 한마디로 어떤 유닛을 가져가느냐에 따라서 시간 단축이 되겠습니다. 뭐 대충 싸우는 방법은 이렇습니다. 악마 사순록이 방해하고 뒤에서는 야옹마가 다가와서 쓸어버리고 저는 해커로 찔끔찔끔 때리고 이래서 오래 걸린다는 거예요. 사거리 유닛 적당한 게 없으면 다가가기가 힘듭니다. 게다가 야옹마도 두 마리가 나와요. 나머지는 이대로 적들을 잡을 때까지 대치하면서 싸우면 되겠습니다. 유닛은 사거리가 긴 울슈레 많이 가져오세요. 그럼 중간 생략해서 잡몹들 다 잡고 나서 성프로 끝! 다음 스테이지. 냥콤보는 연구력 소소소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선인장은 고방으로 가져왔는데 여기서 상당히 좋더라고요. 혹시 없으신 분들은 미리미리 제작해두는 것을 추천드려 봅니다. 악마 각하는 선인장과 냥코 연구가로 쉽게 잡을 수 있습니다. 너무 빠르게 잡기보다는 돈과 일고양이를 충분히 올리고 나서 잡는 것을 추천드려요. 성치기 전까지 보스가 등장하지 않으니까 천천히 잡으세요. 너무 일찍 잡아버리면 돈 부족할지도 몰라요. 여기서 핵심은 성을 치면 악마 빠웅이가 등장하는데 악마 빠웅이의 쉴드를 빠르게 깨주는 것이 좋습니다. 레드 에너지 두 마리까지 등장하고 밀치기 열파를 쏘는데 열파에 안 맞는 선인장이 진짜 여기서 딱이에요. 그리고 가끔 배달을 보내서 때리면 되겠어요. 또 하나의 중요한 점은 레드 해마의 사각지대 안에 들어가서 때려주세요. 저는 양미를 사용했지만 양미가 아니라 다른 유닛 써도 전혀 문제 없어요. 나머지는 이대로 싸우면서 배달만 보내면 됩니다. 오, 그냥 배달만 보냈어도 다 잡았으려나? 아무튼 나머지 잡몹 다 잡고 성프로 끝! 신 레전드 41장 등반 완료! 참고해서 쉽게 등반해 보세요. 그럼 지금까지 겜생돋보기였습니다. 우!